그 지역에 있는 통신사, 이제 기지국들 있죠. 거기에서 통계를 잡아서 그때 몇 명 왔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한 다음에 조금 뻥튀기를 <laughs> 하는 거죠. 이거 명랑대첩 축제 같은 경우에 17만 명이 왔다 그래요. 근데 명랑대첩이 지금 해남군이랑 진도군 여기서 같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해남군이랑 진도군에 있는 인구 다 합쳐도 10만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뻥튀기를 해도 너무 뻥튀기인 거죠. 이 통계를 매기는 게 되게 잘못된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옛날에 제가 지역축제 처음 들어왔을 때는 계수기로 진짜 일일이 다 확인을 한 다음에 거기서 조금 뻥튀기 하거나 조금 이제 차감하거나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게 좀 비효율적이긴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통계를 매기는데, 이 통계에 대한 방법을 좀 연구를 해야 되는데 아무도 연구를 안 하려고 하죠. 그냥 사실 자기가 한 축제에 사람 많이 왔다 그러면 좋은 거니까 누가 확인하겠어요? 누가 확인할 길이 있겠습니까? 직접 가보지 않는 이상은 절대 안 되는데, 근데 이제 명랑대첩 축제 같은 경우에는 직접 가본 사람들도 57만 명이나 왔다고? 아, 이게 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할 거고, 사실 이 축제 말고도 다른 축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보면 아, 사람 많이 왔다 그랬는데 에? 100만 명? 100만 명까지는 안 온 것 같은데? 이걸 제가 실제로 들었던 내용이고, 이걸로도 강의를 좀 많이 했습니다. 지역축제가 좀 정확히 관람객 수를 카운팅하고 이제는 좀 뻥튀기를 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꽤 오래전부터 강의할 때마다 항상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도 아직도 그러고 있다는 점. 이게 모객이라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지역축제 한다고 해가지고 다 오는 게 아니라 홍보 마케팅이나 이런 것들에 품을 되게 많이 들여야 되는 건데 별로 품을 들인 것 같지도 않고, 게다가 실제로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 모르는 축제인데 그 <laughs> 축제가 몇만 명이 왔다 그러면 어? 갸우뚱하게 되는 거죠. 이게 지역축제 총감독들이나 다른 이제 관계자들한테 항상 하는 말인데, 그러니까 이게 자기들 밥그릇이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 부풀리는 것 자체가 통계가 잘 안 잡히면 이게 제대로 된 연구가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안 되기 때문에 발전이 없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제대로 된 통계가 있고, 그리고 계속 이제 빠지고 있으면 어떤 부분에서 빠지고 있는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이제 개선을 해야 되겠다, 또 어떤 프로그램들을 개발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나와야 되는데, 지금 명랑대첩 축제 같은 경우에도 프로그램들 보면요, 특별할 게 많이 없어요. 사실 이건 명랑대첩 축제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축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간판만 바꿔달면 이게 명랑대첩 축제인지 이게 땡땡 축제인지 사실 모르는 거예요. <laughs> 이게 지역 축제가 지금 뮤직 페스티벌이나 브랜드 이벤트들에 비해서 많이 이제 뒤처질 수밖에 없는 이유고, 사실 정확한 통계를 내리지 않더라도 자기들한테 그렇게 크게 부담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으니까. 근데 이게 미래지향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정말 안 좋은 거라는 점. 그래서 정확한 통계를 매기고 개선해야 될 부분 개선하고, 좋았다 그러면 좋았던 부분에 대해서 더 디벨롭하고, 이런 것들이 갖춰져야지 좋은 지역 축제 컨텐츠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업계 관계자들 그리고 관련된 조직이나 뭐 관계자분들이 좀 각성하셔서 좋은 방향으로 흘러나가게끔 했으면 좋겠습니다.